하루의 시작, 아침밥의 중요성.
키도 쑥쑥쑥 건강해져요. 행복한 하루, 즐거운 하루 시작.
디노담, 아침밥 먹자.
늦었어요.
아침밥은 먹고 가야지.
안 먹어도 괜찮아요. 에?
밤새 멈췄던 뇌의 연료가 되는 아침밥은 어린이들의 성장과 건강, 뇌기능 향상에 영향을 미칩니다. 우리 자녀가 수업에 집중할 수 있도록 아침밥을 준비해 주세요. 아침 결식은 폭식으로 이어져 비만이 되기 쉽고 신경 전달 물질들의 균형이 깨지면서 스트레스 유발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. 자녀의 건강을 생각한다면 아침밥은 꼭 놓쳐서는 안 될 생활 습관 중 하나입니다.
음. 음.
냠냠냠냠. 벌써 똑똑해지는 기분이야.